자, 여러분들 부캐 오천억 아스날로 팀갈을 했습니다. 근데 그 팀갈한 이유가 리버풀 딱 했는데 연패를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막 정이 안 가고 그냥 저번 영상에 보셨듯이 막 샷건 치고 막 그래가지고 예, 아주 그냥 싸그리 싹 다 리빌딩을 했습니다. 아스날로. 예, 오천억. 자, 한번 보러 가실까요? 짜자잔! 이렇게 이제 팀갈을 했는데, 자, 일단 스탯 한번 봅시다. 자, 팀 컬러, 예, 전체 능력치 사에 짧게 삼, 민첩성 삼 올려주고요. 네, 그리고 은카 무적 거너스, 그러니까 무패죠. 예, 무패 때 앙리하고 애슐리콜, 캠벨, 비에이라, 클리시 이렇게 해서 네, 다섯 명이 팀 컬러를 받습니다. 자, 그러면 앙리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스탯 한번 봅시다. 자, 앙리 보시면 와, 속력, 가속력, 그 다음에 골결, 빨간맛 나오고요. 그리고 다 준수합니다. 준수하고 커브가 무려 백삼십일이 나와. 민첩성 백삼십이가 나오면서 그냥 제트디 까면 그냥 다 들어간다는 거야. 침착성도 있고, 아, 쓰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앙리. 그 다음에 우리의 주맨. 자, 주맨 보시면은, 예, 주맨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스탯은 이렇지만 말할 것도 없어요. 너무 증명됐고 성능적으로 너무 좋아서 넣습니다. 그리고 아스날은 주맨을 빠뜨릴 수는 없죠. 맞죠? 네. 그래서 넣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나브리. 그나브리도 아스날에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민벨 괜찮고, 이제 속가도 예, 준수하고, 예, 다 준수해 보입니다. 아주 야무져. 스탯도 야무지고. 그 다음에 미키타리안 양발입니다. 네. 거기다가 뭐 예감 있고, 어, 스탯도 준수하게 잘 빠졌습니다. 아, 아주 공미로서는 진짜 딱인 것 같아요. 미키타리안. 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뿌띠 엘에이치 주공 팔카로 영입을 했습니다. 자, 슛파워 중거리 슛 백이십이 넘고요. 짧게 백이십구에 긴패스 백이십사 다 가능하고요. 예, 아주 그냥 좋아요. 주공, 예, 좋고. 그 다음에 파브레가스.
파브레가스 보시면은 약발 삼인 게 좀 아쉽긴 한데, 아, 짧게 빨간 맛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야무지게 준수합니다. 아, 좀 중거리 슛하고 슛파워가 좀 아쉽긴 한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은 패스 쪽으로 보면은 아주 기가 막힌 정도 아니고 아주 준수한 편이다. 네, 준수한 편이고. 자, 그 다음 애슐리 콜. 속가가 빨간 맛이 나오면서, 자, 위치 선정 괜찮고요. 그 다음에 와, 민벨이, 민벨도 빨간 맛이야. 거기다가 와, 아주 기가 막히고. 자, 그리고 제가 왜 아이콘 애슐리 콜을 쓰려다가 엘엔 애슐리 콜 육화를 썼냐, 둘이 비교를 해봤거든요. 자, 둘이 비교를 해보면 이거 오카, 그 다음에 이거 육화 압도적입니다. 예, 압도적이라서 육화가 더 좋기 때문에 가격도 같아요. 예, 가격도 같아요. 그래서 은 애슐리 콜 육화로 한번 맞춰봤고요. 그 다음에 아이콘 숀 캠벨 오카입니다. 자, 속가 어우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야, 헤더가 백삼십일에다 몸싸움 백삼십사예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수비적으로도 아주 문제가 없고, 어, 너무 좋은 자원인 것 같습니다. 솔 캠벨. 자, 그리고 핫 파트리크 비에이라 팔카로 영입했습니다. 자, 이게 왜, 왜 핫 시즌 금카를 샀냐? 자, 일단은 급여가 딸려요. 그리고 주공 팔카를 살려고 했는데 돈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핫 금카로 맞춰봤고요. 속력, 가속력 괜찮습니다. 아, 가속력이 조금 느리긴 한데 그래도 네, 큰 키로 커버 쳐줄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짧게, 오, 패스적으로 괜찮고 수비적으로도 네, 아주 준수한 편입니다. 비에이라, 아, 키도 커가지고 거기다 파워헤더 있어서 코너킥 할 때 아주 그냥 잘 넣을 것 같아요. 헤딩골. 그리고 달크리시, 아우, 속가 준수한 편이고요. 보시면은 민벨이나 수비적 스탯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한 가지 아쉬운 점, 커브가 쉽다. 네, 이거 말고는 뭐 없죠. 하지만 크로스 향상 달아졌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수문장 최승희 교육 금카 한번 맞춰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스날 한번 출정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 예, 받겠습니다. 네. 칠백억 유벤, 아, 어씨, 오천억 아스날인데, 자, 이거 출정식이라서 제가 봐주고 싶어도 봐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거 이해해 주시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출정식 시작! 와우, 와우. 솔 캠벨 막아주면서, Nope. 어, 슈체스니 그냥 바로 막아버리고. 자, 가보자. 그나브리가 어우, 밸런스도 좋아서 저 안 무너지는 것 봐. 공은 뺏겼는데.
꺼져!
야, 역시 악다리. 역시 악다리 비에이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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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우, 안 돼. 자, 미키타리안 딱 찔러주면서, 아! <clears throat> 이건 제가 잘못했고요. 퍼터 치려다가 키가 꼬였네요. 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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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우, 안 돼! 어우, 안 되지! 야, 자, 자, 주고, 주맨! 아, 없어요?
Nope.
음. 야, 야, 뚜, 자, 여기 비었잖아. 퍼터 치면서, 한 번 더, 더블 퍼터 치면서 들어가, 들어가.
Nope.
주고, 주고, 아씨, 패스를 너무 아쉽게 줬고, 우티가 파브레가스한테.
꺼져! 꺼져!
와, 그나브리 봐라, 그나브리 봐라. 아, 크로스가 좀 아쉽긴 하네.
넌 못 지나간다.
비에이라, 아우, 막는 거 봐라.
꺼져!
와, 애슐리 콜 미쳤다, 그냥.
쭈빼기.
아니, 이게 들어가? 아, 이게 들어간다고? 아, 네, 상관없습니다. 네. 아, 뭐야, 왜 갑자기 무너지냐? 자, 앙리, 앙리, 앙리 간다, 앙리 간다. 와, 드리블. 못나게 오지면서, 와. 야, 진짜 앙리 드리블 미쳤는데? 존나 좋다.
넌 못 지나간다.
와, 비에이라. 미쳤다!
Hello, motherfucker.
Good. 어, 수비적으로 너무 좋고.
뿌띠. 중거리는 무시하면 안 돼요.
Nope.
와, 비에이라 미쳤는데? 수비가 그냥.
못 맞췄지롱.
아니, 아스날 피버팀이라 하는데 이건 피버팀이 아닌데? 와, 이거 개 좋은데? 아스날? 미키타리안 제트디 봐봐. 와, 그냥 감겨서 들어가. 와, 개 좋아. 와, 앙리 봐라. 그 스피드로 해서 그냥 밀어버리네, 그냥. 와, 어거지로 넣어버리네. 아, 오케이, 오케이. 한 판 더. 예, 가능합니다.
잡았죠?
와우. 어, 뭐야. 어, 야, 앙리가 커버 쳐주는 것 봐라. 제토디, 와, 미키타리안 미쳤다, 진짜. 제트디 다 들어가. 뛴다, 앙리. 디디. 와, 진짜 앙리 개빠른 것 봐라. 와, 패스 봐, 패스 봐. 와, 이것도. 아, 까비. 커터 쳐주면서. 어. 아니, 비에이라 개 좋은데? 와, 비에이라 센백 존나 든든하다, 진짜.
넌 못 지나간다.
개 좋다, 진짜. 와, 안 밀리는 것 봐라. 아, 주면 안 밀리는 것 봐. 와. 진짜 성능으로 진짜 미쳐버렸다는 거지. 올려주면서. 와, 위치 선정 봐라. 와, 앙리 위치 선정 봐라. 와, 그냥 미쳐버렸네.
There will be at least four minutes of added time.
야! 와, 박주영 드리블 봐라. 바로 제트디 날려버리네. 와, 이거 뭐냐, 이거? 야, 좁싹인데? 따라잡는 것 봐, 그냥.
잡았죠?
와. <laughs> 미쳐버렸고.
어, 니어 제트비. 와. 아우. 아이, 아니, 근데, 아, 진짜 퍼터도 너무 맛있어.
뚝배기.
와, <laughs> 앙리 헤딩 보소. 와.
넌 못 지나간다.
와. 진짜 비에이라 센백 든든하다, 진짜. <laughs> 그냥, 이제 말이 안 나오는데? 바로 크로스 올려줘. 잡아. 까! 아우!
잡았죠?
와, 슈체스니 그냥 막아버리네.
잡았죠?
뭐야, 막은 거야? 아. 오케이. 아니, 진짜 미쳤는데? 시청자분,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 아스날 시청한 소감 한번, 예, 이야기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이 개사기입니다. 예, 인정합니다. 예, 조싸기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봐도. 자, 그러면은, 예, 출정식, 공경에서는 어떻게 먹힐지, 예, 출정식 한번 해보겠습니다.